잘 그렸지 뛰지 마세요 발끝으로 살살 이거 잘라서 뭐 하려고? 응 이게 몸 귀여워 이게 새야? 응 음, 새가 몸 귀여워 <laughs> 이거 마시마로 토끼야 자 이게 누구야? 또 엉켰어? 아니..지원이가 3 2이하은 못하는데 어. 그래서 지원이가 이런 사진들 많이 쭉 하니까 이렇게 됐다뭐할 수가 없다 할 수가 없어 그런 걸 해주는 게 진짜야 엄마야 제 사람이 <laughs> 엄마랑 만든 거지 자 완성 응 이거 봐 엄마 완벽하게 풀었어 좋아? 짠! 줄 없는 종합장이라서 얘를 음. 썼고 12색연필 한, 둘, 셋

ああ。 거야. 예, 얘랑 똑같지 그치? 그러면 얘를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서 100원이라고 이렇게 바꿀 수 있을까? 없을까? 아, 그러면 527, 그렇지? 바로 앉아 1의 자리, 10의 자리, 뭐가 이게 10의 자리라고? 1의 자리수, 10의 자리수, 100의 자리수잖아. 정민아, 여기 했잖아. 하품하지 말고. 하품이 그 나왔을 익셀로 숫자 8이 80을 나타내는 거. 예. Yeah. 지금 너는 8만 보고 아 이거 답이다. 아이 8이다, 8. 이거 골랐지, 지금. Native American, American Festival. Festival. 바로 turkey pumpkin pie. Yes. Thanksgiving is a big holiday in America. 엄마 아, 나할수 있을 것 같아 손톱 North America South America 코코아 타 중국이랑 러시아는 서로 붙어있지 걸어서 갈수 있겠네 and There are seven continents and five oceans on Earth you next 품하지 말고 Next 너 손에 띄겨가지고 도저히 못 보겠다 엄마랑 손톱이 길면 불편하던데 넌안 불편하니? 엄마 손톱요 뭐 하려고. 자, 자. 자. <laughs> <어디 갔다 와. 웃음> <아니>. <laughs> 뭐, 고 자자자 <laughs> <몸좀> 고치겠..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 어 o u v e g o 니 q u e s t i o 냄새 Thank y o 가 w a 가 t l e 가 s see what's u 아이고. w e l 고 어? a y that you're good. Then, two s

땀이 이렇게 송긋송긋 맺히네 땀이 맺혀가지고 땀이 어디 맺혀있어 엄마 <laughs> <laughs> 엄마 그럼 그리워질래? <laughs> 자자자꼭 자. 이렇게 해야 돼? t h <laughs> 아우 지현이 겠다 <깨었다>. 에이 왜 그렇게 난 웃겨 우리 소나 땅 깔아 땅깨 아이 정빈아 앉아서 마무리. 굳이 무슨 체대? 어우야. 아이고마. 휴지 좀더 이따 빼. 아이고야 요구사항이 너무 많다 너. <laughs> 다음에 볼게. Asia is the largest continent. Russia, China, Korea. 한국에서 아프리카까지 24분 걸린다고? 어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공부 언제 할 거야? 好。Oh.